요 칫솔이 잘 보시면은 이렇게 요 사이로 들어갑니다, 이게. 요 면을 찍으셔야 돼요. 응? 응. 요런 느낌, 그죠? 요 사이를, 이런 사이. 물론 이게 지금 이 차는 필름으로 씌워진 차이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예요. 이게 만약 그냥 면으로 된 차 같으면 큰일 나죠, 이건. 엄청나게 이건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요런 솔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휠하우스 안쪽에 이런 부위들은 다 이걸로 닦는 거예요. 단종된 제품. 욕실 타일 청소용이에요. <laughs> 다른 그런 주방용품이나 이제 욕실용품 이런 걸 보다가도 우리는 찌릿찌릿 저거 이거 응용되는데 그러면 그거 바로 이제
어디서 다 구하시는 거예요?
배칠수표 세차법 세 번째, 놓치기 쉬운 틈새를 공략하라.
요런 틈 중요하지. 아, 아주 틈 마니아야 아주. 틈만 있으면 그냥. 이런 부위가 제일 중요해요. 이런 거를 대강 닦으면 세차 아무리 깨끗이 해놔도 깨끗이 한 느낌이 안 나요.
쉴 틈 없이 그리고 빈틈없이 계속되는 세차.
여기다가 상처가 좀 좋죠.
무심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부분도 쉽게 지나치지 않는 화성인.
여러분 글씨가 이제 음각으로 있잖아요. 이런 데가 알고 보면 되게 때가 많이 껴 있어요. 근데 깨끗이 안 닦아주면 지저분하다고.
배칠수표 세차법 네 번째, 거품질 중간중간에도 차에 물 뿌리기.
근데 아까 보니까 물 뿌릴 때 되게 이렇게 미소 띠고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?
네.
아, 또 행복했어, 내가?
세차는 그렇게 칠수의 가슴에 행복을 가져다 주고 있었나 봅니다.
나도 모르게. 그치, 중요한 거는 그 순간에 행복했다는 거지. 그게 중요한 거야.